저희 텃밭에 있는 야채들을 이용해서 맛있는 아로니아 부침개를 한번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로니아를 따로 갈지 않고 이렇게 짓이겨가지고 부침개를 할 거거든요. 목에 걸리는 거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부침개는 씹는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짓이겨서 국물이 좀 많이 나올 때까지 해줄 겁니다. 갈아진 아로니아에 부침가루를 조금 살짝 넣을게요. 저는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많이 넣진 않아요. 여기에 전 또 감자 전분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감자가 또 영양가가 있잖아요. 살짝 넣고 이렇게 해서 잘 저어줍니다. 영양가가 만점일 것 같죠? 이렇게 해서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 출출할 때 먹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부추를 좋아해서요. 많이 해왔어요. 이렇게 아래에 아로니아와 잘 섞어주세요. 요건 약부추인데 이따가 양념장 만들 때 쓸 거예요. 저희 가족은 이렇게 양념장만 만들어줘도 밥에다 잘 비벼 먹더라고요. 자, 참기름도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만들면 됩니다. 네, 고소한 냄새가 막 나요. 배가 너무 고파지는데요. 자, 맛있겠죠?
저는 바삭한 걸 좋아해가지고 바삭할 때까지 좀 놔둬요. 뒤집어도 될 것 같네요. 노랗게 노랗게 됐습니다. 네, 이제 아로니아 부침개가 완성이 됐네요. 한번 맛을 볼까요? 자, 왜 이렇게 달지? 달아요. 신기하네요. 떫은 맛이 하나도 없고 단맛으로 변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지금 제가 더 배가 고파서 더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부추가 있어서 이렇게 단가? 조합이 되게 잘 맞네요, 부추랑. 맛있어. 마지막. 끝까지 맛있네. 와. 이거는 아로니아를 냉동시켜가지고 입에다가 그냥 넣고 먹으려고 만드는 거예요. 일단 즙을 내기 위해서 좀 갈아야겠죠? 요구르트가 있어서 넣었는데 두 개 있는 줄 알았더니 하나밖에 없네요. 우리 식구들 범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갈아 볼게요. 여기다 얼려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먹으면 좋아요. 자, 네.
됐습니다. 이거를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고 얼려보겠습니다. 하루가 지난 이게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거 입에 넣고 있으면요, 시원해요. 올여름 아로니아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